와, 저는 임태섭이고요. 나이는 12살입니다. 로켓이랑 화성 탐사, 달 탐험 같은 거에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는 서울 쪽에 있는 과학관보다 항공 우주 관련된 게 좀 더 많을 것 같아서 기대가 돼요.
이거는 저희 천체관에서 아주 오래전에 쓰던 장비예요. 천체 투영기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바로 천체 투영관이에요. 실제로 밤하늘을 보는 것 같은 밤하늘 어떤
별자리가 있는지, 별자리 속에 어떤 얘기가 있는지, 지구달 태양이라는 영상 볼 거예요.
혹시 행성에 대해서는 궁금한 거 없어요?
특별히 <laughs> 없는 것 같아요.
로켓 직접 만들어가지고 가보고 싶은 행성 같은 거나.
아, 행성은 별로 가보고 싶진 않아요.
죽으면.
드론을 띄워주는 왼손을 위아래로 움직이며 드론이 가슴 높이에 위치하게 맞춰주고요. 착륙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드론의 높이와 방향 맞춰준 다음 오른손만 이용해서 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와, 내 눈.
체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수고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살짝 밀어줄 거예요. 자, 페달 앞으로 밟아주세요. 이제 반대로 반복할게요. 자, 안전벨트 우리 친구가 네, 이쪽으로 나올. 양쪽 당겨보세요.
여기서 이쪽.
이거 재밌어 보인다. 응? KSR 1, 2, 3 같은 경우에는 과학 관측 위성인데 나로호를 위한 일종의 준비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나로호는 진짜 탑재물을 궤도로 올리는 이 세 개의 결과물이라고 보면 생각하기가 쉬워요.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연료하고 산화제를 다른 통에 분리해 놓은 다음에 불을 붙여서 추진하는 형태라고 보면.
간단해요. 이게 실제로 쓰였나 하고 궁금해져요. 차기 발사체 영상을 안녕하세요.
아, 나 알아?
책이나 이런 데 되게 많이 봤어요.
아, 그래?